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마 세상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경험 중에 하나가 바닥에 과자를 떨어뜨리는 것 같은데요. 과연 떨어진 과자를 3초 안에 다시 먹어도 된다는 그 속설은 진짜인지 오늘 영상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떨어진 과자를 빨리 주워 먹지 않으면은 뭔가 몸에 병균이 들어와서 몸을 감염시켜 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들고는 하는데요. 과연 떨어진 과자를 먹어도 되는지 gompertz라는 수학자가 수학적으로 먹어도 되는지 먹지 말아야 하는지 명확한 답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과자를 떨어뜨렸는데 수학자 얘기가 갑자기 왜 나오냐고요? 이 수학자는 세균이 증식할 때 어떠한 속도로 증식하는지 그 식을 표현해낸 수학자인데요. 지금 화면에 나오는 식이 이 수학자가 말한 세균이 증식하는 그 모델에 대한 미분방정식인데요. 이 식만 봐서는 도무지 세균이 어떻게 증식한다는 건지 감이 오지가 않습니다. 네, 그래서 그래프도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렇게 처음에 S자 모양으로 증가를 하다가 나중에 어느 정도에 다다르게 되면은 더 이상 어떤 점근선에 수렴하면서 더 빠르게 증가하지 않는 형태의 증식 형태를 갖다가 우리가 gompertz 모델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제 수학적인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은 아까 미분방정식에서 large M 혹은 K라고 적혀있는 문자가 의미하는 것은 이 세균이 최대로 증식했을 때의 수를 의미하고요. P라는 문자는 어떤 시간 t만큼이 지났을 때 전체 세균의 숫자를 의미하는 함수입니다. 그리고 C는 세균마다 정해져 있는 상수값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P가 문자이기 때문에 P에 대한 식들을 전부 다 왼쪽으로 이항시켜 놓고 생각을 하면은 lnP를 y라고 치환을 하면은 쉽게 치환 적분법을 이용하여서 주어진 식들을 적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분을 하고 나면은 P는 exponential이라는 함수가 두 번이나 들어간 복잡해 보이는 식이 나오지만 사실 적분 과정은 매우 간단합니다. 어쨌든 이런 모양의 식을 그래프로 그려보면은 오른쪽 그래프와 같은 모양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 3초 만에 과자는 먹어도 안전할까요? 사실 3초가 훨씬 지난 뒤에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적당한 배지에 세균을 배양시켜도 세균이 저만큼 자라나는데 아주 오랜 시간이 걸리는데 상대적으로 3초라는 시간은 그에 비해서 매우 짧고 세균이 옮겨가서 증식하기에 너무나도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안심하시고 떨어진 과자를 주워 먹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